업무 중 자꾸 마감을 놓치고 실수가 반복되고 집중도 잘 안 되는 느낌. 혹시 나만 그런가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열심히 하려고 해도 주변에선 무책임하거나 산만하다는 말을 들었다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일 가능성도 있어요. 직장에서 마감 기한을 자주 놓치거나 일정을 계속 밀린 적 있으신가요? 에이디에이치디에서는 시간 왜곡이라는 현상이 나타나기 쉬워요. 계획은 세웠는데 실제로 걸리는 시간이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과소평가해서 막판에 몰리는 일이 많아지는 거죠. 회의 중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거나 불필요한 말로 분위기를 흐리는 경우도 있어요. 도파민 조절 문제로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말을 하지 말아야 할지 실시간 조절이 안 되는 거죠. 또 숫자 입력이나 보고서 작성에 반복적인 실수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. 하지만 이건 단순히 노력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에요. 에이디에이치디에 맞는 대처법을 몰랐기 때문이죠. ADHD 직장인이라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일정을 시각화해서 관리하세요. 색깔이나 알림, 시야에 잘 들어오는 위치에 일정 정보를 배치하면 지금 내가 어디쯤 와 있는지 실시간으로 인식하기가 훨씬 쉬워져요. 둘째, 환경을 조절하세요. 스마트폰 알림, 대화처럼 주의를 끄는 요소를 줄이고 이십오 분 집중 후 오 분 휴식 같은 방식으로 업무 흐름을 쪼개면 집중 유지에 도움이 돼요. 마지막으로 업무 종료 전에 체크리스트로 결과물을 확인하는 습관을 만드세요. 반복되는 실수 항목을 미리 리스트화해서 마지막에 꼭 점검하면 결과물의 완성도도 높아질 수 있어요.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단점이나 결함이 아니에요. 자신에게 맞는 전략을 찾아가면 일에 대한 만족감도 충분히 높일 수 있어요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. De-aging TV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